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. 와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 삼일절 연휴예요. 대박. 아침에 출발해가지고 여섯 시간 걸렸어요. 여섯 시간. 와, 어쩜 이렇게 차가 많이 막혀요? 와, 여긴 웰팍이고요. 웰팍 정상인데, 정상이 아니지? 비 원 정상이죠? 비 원 정상이고요. 어, 지금 씨 원, 투도 안 열었고 씨 쓰리만 열고 그렇게 운영을 하네요. 날씨가 지금 기온이 마이너스 육 도 뭐 이렇게 되고요. 바람이 많이 불어요. 바람이. 바람이 좀 부는 편이어가지고, 오, 체감온도 많이 추워요. 많이. 삼월 일일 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춥다니. 오, 뭐죠? 아, 자, 오늘 저, <laughs> 아이씨, 너무 늦어가지고요. 오늘 간단하게, 간단하게 그 Slope 몇 개 열지도 않았으니까. 근데 스-, 설질은 좋아. 설질은. 설질은 며칠 전 자연설 내린 거하고 원래 베이스 있는 데다가 믹스가 좀 돼가지고 이 정도면 뭐 훌륭한 것 같아요. 쭉 달려보고요. 이따 내려가서 끝에 가서 말씀드릴게요.